할인 기회와 멤버십 혜택이 늘자 월 이용자 3천만 명을 웃돌며 회복세를 보이던 배달앱의 이용률이 지난달 다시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요기요와 배달의 민족 이용자 수는 한풀 꺾인 반면 쿠팡이츠는 4월부터 반년간 꾸준히 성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플랫폼인 IGA옥스 모바일 인덱스에 따르면 지난달 요기요와 배민, 쿠팡이츠 등 배달앱 3곳을 이용한 이용자 수는 월평균 2,940만 명 선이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월평균 3,410만 명 정도였던 걸 고려하면 말 그대로 470만 명 정도의 이용자가 배달앱을 떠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반기 주춤했던 배달앱 이용률은 그나마 휴가철이었던 7월과 8월에 3천만 명을 상회하며 오름세를 보이는가 싶더니 지난달 다시 2천만 명대로 떨어졌습니다. 앱별로 보면 지난달 배민의 월간 활성화 이용자 수인 MAU는 1,954만 명, 요기요는 587만 명으로 8월보다 각각 3.14%, 9.9% 감소했습니다. 반면 쿠팡이츠 MAU는 425만 명으로 한 달 새 20만 명 가까운 이용자를 추가로 확보하며 선방하였습니다. 소비자들이 배달 서비스 이용을 줄이는 가장 큰 이유는 물가 부담 탓이 큽니다. 음식값은 계속 오르되다 배달비 부담까지 더해져 아예 음식을 안 시켜 먹는 겁니다. 실제 코로나 기간이었던 지난해보다 덜 먹고 덜 쓰고 있다 보니 배달 비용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최근에는 다시 이용자를 유인해보려는 배달앱들이 할인 배달을 많이 늘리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배달비가 너무 비싸다는 인식이 지배적입니다. 이른바 중간거리 단계인 2에서 3km 미만 배달의 경우에 지난 8월을 기준으로 배달비는 묶음 배달 할인 배달을 포함해서 최저는 2,670원 정도지만 최고 7,000원까지도 나온다는 게 한국소비자단체협의회의 조사입니다. 배달료가 부담스럽다는 소비자들이 이탈해 배달앱 운영사들은 할인 경쟁에 속속 나서고 있습니다. 쿠팡은 구독 멤버십인 와우 회원을 대상으로 쿠팡이츠 주문 음식 가격을 할인해주고 있고 요기요도 배달비를 무료 제공하는 요기패스 X를 선보이며 이용률 신장에 힘을 주고 있습니다. 배달의 민족은 할인 쿠폰에 더해 서비스 이용 시간대를 확대하면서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배달료를 깎아준다고 해도 소비자의 지갑을 다시 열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경제 뉴스, AI 산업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지난 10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서 절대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전쟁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전쟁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흥구석유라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0월 초에 문자로 흥구석유를 소개시켜드리고 실제로 한 달도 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AI 산업입니다. AI 산업은 아시다시피 우리 삶에서 이제는 뗄래야 뗄 수 없고 국내 기업뿐만 아니라 글로벌 대기업들도 AI 산업에 어마어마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제 뉴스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2024년 주식시장에서의 주도 테마로 미친 듯이 상승할 수밖에 없고 그 중에서도 가장 기술력이 있는, 그래서 가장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인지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냐면 지난번과 같은 방식으로 이번에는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대기업과 맞물려 앞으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대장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주식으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AI 종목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8109-2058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아무 대가 없이 무료로 주식 종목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010-8109-2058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무리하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늘 행운이 깃들길 기원하겠습니다.